붙여놨다가 띄었어요?
망하는 거 원하시,
이거, 이거, 예?
나라가 망하는 거 원하, 원- 원하세요?
어, 근데요.
지금 하야 되면 나라가 망해요.
예?
그런 생각 가지고 식당 하시면 안 되지.
그런데요.
어.
아저씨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나도 좋아하는 분이 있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그런 프레카드를 붙이면 안 되지.
어? 아니, 되고 안 되는 거는 서로 다 각자 사- 자기 마음이 있잖아요.
어, 어.
왜 자꾸 다 사람이 다 각자 마음이 있는데 그걸 왜 자꾸 서로가 이렇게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이것도 아니고 그냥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거잖아요. 그 그런 걸 가지고 왜 자꾸 그러세요? 내가 그렇다고 해서 아니 그 어쨌든 간에요.
양반이.
내가 그렇다고 해서 아저씨한테 피해 준 것도 없고 정말 이 집 구석이 싫으면 그 집 구석 안 가면 되는 거고. 예?
일반적으로 범죄 비행기는 범죄 합리화가 자신이 어떤 그 평상시 일이 풀리지 않는.
끊었어? 어.